소명서는 각 당에서 징계 사유 제출한 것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내용을 하나하나 이제 항목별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일체 그런 쪽의 관계자며 뭐 말단 직원까지 만난 적이 없는데 아무런 어떤 구체적인 근거 없이 미공개 정보 의혹이 있다라고 하면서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조금 주장 자체로서 부실한 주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떤 근거를 가지고 그 의혹을 제기하시는 거죠, 기자님? 어떤 코인? 어떤 가상화폐? 말씀해 주세요. 한번 궁금하니까 저도. 어떤 가상화폐에 관련되어서 미공개 정보 의혹인지. 여기 계신 의원, 그 기자님들 한번 말씀해 보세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네 분의 출연자들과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김남국 의원 저런 모습 보셨죠? 기자들에게도 어떤 의혹으로 물어보느냐? 자신이 제일 잘 알겠죠. 그러나 이제 역으로 질문하는 모습이었는데, 자, 한 시간 반 가까운 시간 동안 직접 소명했고 백 장 넘는 자료도 제출한 상태라고 합니다. 한 번으로 끝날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어, 자문위는 한 번으로 끝내겠다라는 입장을 좀 밝혔던 것 같아요.
글쎄 이제 뭐 논의 과정에서 새롭게 나오겠죠. 한 번 더 끝낼지 아니면 한 번 더 뭐 소명을 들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그 아까 김남국 의원이 그 봤을 때 어, 싱크에서 어, 미공개 정보를 뭘 이용했냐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근데 지금 이것은 이제 윤리위의 문제입니다. 윤리위.
음.
국회 윤리특별위원회 제소가 되었고 그 윤리특별위원회 윤리심사자문위원회 의견을 제시하게 하는 거니까 자금 세탁이 있었냐 미공개 정보를 이용했냐 이런 사법적 문제와는 차원이 달라야 됩니다.
네.
아마 다를 거고요. 그러니까 이건 예를 들어서 수사를 통해서 그것이 위법사항이 있었냐 이걸 밝혀야 되는 문제고 미공개 정보가 있었냐 없었냐 그런 것들은 윤리심사에 할 얘기는 그런 사법적 판단 이전에 과연 김남국 의원이 국회의원으로서 국민의 대의기구로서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냐 없냐 그걸 따져야 되는 거거든요.
네.
아마 그렇게 할 거로 생각합니다. 근데 명백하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거짓말한 사실 있잖아요. 그래서 뭐 떨어진 구멍난 운동화를 신고 다니면서 아이스크림도 못 사 먹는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후원을 호소했잖아요. 그래서 뭐 삼억 이천만 원이 한꺼번에 굉장히 빠른 시간에 모금됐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지금 김남국 의원이 가상자산을 비롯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때도.
네.
그렇다면 그건 명백한 거짓말이죠. 그야말로 대국민 사기극인 벌였는데 그거는 의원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죠. 그 자체만 가지고도.
음.
만약에 이제 첫 번째 얘기한 것, 돈이 없어서 운동화도 못 신고 못 사 신고 아이스크림도 못 먹는다 하는 게 저는 사실이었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가상자산을 비롯한 엄청난 자산은 자기 게 아닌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이건 엄청난 문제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처음에 또 코인을 어떻게 구입했냐 했더니 자신이 보유하고 있던 주식을 판 돈이었다 얘기했잖아요.
네.
그런데 바로 그 저 재산신고서에 주식을 판 돈이 현금으로 이렇게 남았다라고 신고한 걸 드러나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네.
코인 판 돈으로 샀다, 다시 저, 저 채웠다.
음.
이것도 명백한 거짓말이잖아요. 그리고 뭐 상임위 활동 중에 코인 거래하고 한 것들. 저는 그것만으로도 사실은 의원 자격 심사에서 가장 정말 무거운 처분을 받아야 될 그런 윤리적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나 김남국 의원은 조금 전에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어, 기자들에게 되묻기도 하고 그리고 여전히 억울하다라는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보도 나온 것들 중에는 팩트하고 틀린 게 너무 많았어요. 당에서 일체 어떤 뭐 응대를 또 하지 말라는 그런 어, 이야기가 있어서 좀 적극적으로 좀 해명을 하지 못했고,
혹시 지금은 그 남한 가상화폐에 대해서 매각하시거나 백지신탁하시거나 뭐 이런 생각 있으신가요?
어, 그거는 네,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수사와 진상조사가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어, 공직자윤리법 개정된 거에 따라서 처분이나 이런 것들을 할 계획입니다.
음, 앞으로 처분할 계획은 갖고 있는데 아직 처분하진 않았다라는 얘기로 들립니다. 뭐 바로 처분할 수도 있는 것 아닌가요, 정미경 의원님?
아, 바로 처분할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김남국 의원이 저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 이제 시간을 좀 벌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윤리위에 가서 본인이 어떻게 말할지 아마 준비하고 한 것 같은데요. 지금 기자들한테 역으로 막 질문하는 장면은 솔직히 보기에 너무 안 좋은 게 사실 지금 기자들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네. 음.
음. 사실 기자 간담회를 자청해야죠. 저 정도 얘기하려면.
네.
그럼 기자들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게 아니라 이재명 대표가 왜 검찰에 출석할 때 본인이 하고 싶은 진술서 딱 써가지고 그것만 딱 주고 그 자기는 끝났다 뭐 거의 그런 식이잖아요.
네. 네.
지금 그런 식의 태도를 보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네.
지금 윤리위의 핵심은 이겁니다. 그 법사위 주요 상임위 그 과정에서 다 아시겠지만 이모 교수를 이모라고 발언한 그것처럼 그 와중에도 지금 코인을 거래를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네. 음.
그리고 나서 추가로 이제 여러 가지 그 금융정보분석원이라는 데는 사실 매번 하는 일이 자금 세탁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그거 그 관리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음.
근데 거기에 포착이 됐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의심 거래로. 거기서부터 이 사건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요.
네.
저는 국회가 민주당한테 달려 있습니다. 지금 다수당이 민주당이니까 이 자문위 그룹에서 어떤 결론을 내는가도 민주당의 입장을 저는 당연히 거기에 포함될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은 결론은 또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결론을 내리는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제명해야 된다 이런 입장들도 많이 나왔는데 사실 뭐 윤리위, 윤리특위를 통해서 제명된 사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어 그렇게 중징계가 내려질지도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인터뷰를 보면서 저도 느꼈던 부분은 너무 당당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김남국 의원이 지금 그 말하는 기자분들 앞에서 얘기하는 그 태도를 보면은 반성을 하고 있는 것이냐, 본인이 잘못한 것을 진정으로 느끼고 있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모두 다 이 고개를 갸웃하실 겁니다.
네. 네.
어, 궁극적으로 본인의 어떤 사법적인 문제에 대해서만 지금 묻고 답하고 어, 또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말씀하셨듯이 우리 어, 노동일 주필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윤리위에서 어, 다뤄지고 있잖아요. 그럼 윤리 측면 얘기를 해야 되는데 본인은 거기에 대해서는 어떠한 언급도 없다. 두 가지입니다.
네.
윤리적인 거, 거짓말한 거, 거짓 해명, 그리고 어, 성실 의무를 위반한 거, 이 두 가지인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마 할 말이 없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계속 기자분들한테 어, 내 가상화폐 관련해서 어떤 코인 관련해서 무슨 정보를, 내부 정보를 이용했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좀 적반하장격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네.
어, 결국은 이런 상황에서는 김남국 의원에 대한 어, 어떤 이 국민적인 감정이 누그러지기 정말 어렵다.
네.
저런 태도로 아마 일관할 거예요. 지금도 보면 코인을 처분하지 않고 있는 것도 잘 보면 어, 인생이 길잖아요.
네.
정치가, 정치를 어디까지 할지는 모르겠고 아마 거기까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아, 처분하지 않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하민수 대변인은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어제 모습을.
그 일단 기자들이 여러 가지를 그동안 보도를 하면서 제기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여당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에서는 무슨 대선 자금과 연결된 주장까지, 허황된 주장까지 내놓은 적이 있는데 특히 뭐 자금 세탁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남국 의원은 김성원 지금 국민의힘 무슨 대책단 단장이신가요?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장예찬 또 최고위원을 고소를 했더라고요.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죠.
예, 그래서 두 가지로 진행이 되고 있죠.
훼손 혐의로. 어.
김남국 의원 코인 문제는 어제 같은 경우 것처럼 국회 윤리특위에 이제 제소가 돼 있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도 제소를 했고요.
음. 네.
거기서는 이제 독립적인 윤리심사 자문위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우리 노동일 주필님도 거기 활동을 해보셨지만은 여야의 영향력이 들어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독립적인 기구기 때문에 거기서 판단을 하라고 전문가들을 모여놨는데 그렇지 않다는 말씀 드리고요. 거기가 좀 빠르게 결정하겠다고 하는 보도들을 봤습니다. 이십구 일까지.
네.
그러니까 그 절차는 절차대로 가고 좀 전에 김남국 의원처럼 얘기한 것처럼 아니 그 검찰 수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이십구 일까지.
지금 뭐 압수수색도 삼 주나 됐습니다.
네.
거의 거의 삼 주 됐는데 전 그렇다면은 검찰이 많이 들여다봤을 것 같은데 좀 신속하게 수, 어, 속도를 좀 내서 수사를 했으면 좋겠고 김남국 의원처럼 지금 어, 고소를 할 정도로 여당의 그 지휘부를 고소할 정도로 이런 법적인 문제에서 지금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대목은 밝혀져야 되겠죠. 저 또한 거짓말이라면 거기에 응당하는 처벌을 받으면 되고 아니면 무고를 진짜 죄가 없는데 저렇게 무슨 자금 문제랄지 뭐, 뭐 무슨 비공개 정보를 이용했다든지 이게 허위로 드러나면 그런 주장을 한 사람들은 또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네.
이런 부분들에서 좀 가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말씀해 주신 대로 국민의힘 김성원 의원과 장예찬 최고위원을 명예훼손 혐의로 지금 김남국 의원은 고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장예찬 최고위원은 무고죄로 맞고소를 하면서 두 사람의 다툼이 이제 법정 공방으로 흐르고 있는데 장 최고위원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김남국 의원을 무고죄로 고발한 이유는 코인게이트 의혹에 대해서 제대로 된 해명은 하나도 하지 않으면서 국회의원이 고소로 의혹 제기를 입막음하는 행태에 경종을 울리기 위함입니다. 지금이라도 김남국 의원이 당당하게 공개 토론에 응하면서 코인게이트 의혹에 대해서 해명을 하겠다면 언제든지 고소를 취하해줄 용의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입막음 시도하는 것 정말 저열하고 비겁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자, 무고죄로 맞고소까지 했습니다. 아, 이게 이제 법정 공방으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노동일 교수님, 뭐 이렇게 법원의 판단을 좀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글쎄요, 뭐 장예찬 어, 최고위원이 일대일 토론도 제안했으니까 티비조선 한번 저 추진해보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이거 정말입니다. 뭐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국민들 보는 앞에서 정말 당당하게 정정당당하게 서로 얘기하는 그런 방법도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면 뭐 무고죄 고소 취하하겠다고 하니까. 근데 지금 이제 그 김남국 의원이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김성원 의원하고 장예찬 최고위원을. 명예훼손이 아시다시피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허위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인데 설마 이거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이라고 하진 않았을 거니까. 음. 그러면 본인이 이제 고소하는 사람이 아무리 수사기관에 수사를 하더라도 처음에 이게 허위사실이라는 것은 소명을 해야 되는 거죠. 자료를 제출하고.
네.
그래야 수사를 해주는 것이지 뭐 아무렇거나 그냥 허위사실이라고 얘기만 하면 수사기관이 해주는 게 아니니까. 음. 그러면 어느 정도는 뭐 이 수사를 통해서 진실이 밝혀지지 않을까요? 음. 그리고 저는 좀 전에 한민수 대변인도 얘기했지만 검찰 수사가 왜 이렇게 지지부진한지 잘 이해가 안 가요. 물론 이게 뭐 가상자산이고 하니까 현재까지 그 이루 수사를 했던 경험과는 좀 다른 그런 부분이긴 분명하지만 어, 왜 이렇게 전혀 수사에 진척이 없는지 음. 이해가 잘 안 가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자꾸 정치적으로 뭐 공방이 벌어지는 것보다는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좀 빠른 속도로 수사를 진척시켜서 뭐 혐의가 없, 자금 세탁이든 무슨 뭐 이런 것들 혐의가 없다면 빨리 그 벗겨, 혐의를 벗겨줘야 되는 것이고 혐의가 있다면 빨리 뭐 그걸 밝혀서 뭐 기소를 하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좀 빠른 속도로 수사해 주길 좀 촉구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김남국 의원의 윤리특위 어, 자문단에 출석했다는 소식과 함께 그리고 장예찬 최고위원이 맞고소를 했다는 소식도 잠깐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김남국 의원의 도, 코인게이트, 그리고 송영길 전 대표의 돈봉투 사건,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짊어지고 있는 사법 리스크, 이런 것들, 어, 지금 민주당에 닥친 위기를 쇄신하고 혁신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민주당인데, 그런데 눈길을 끄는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혁신하고 쇄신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느냐? 바로 이재명 대표가 사퇴해야 한다라는 어, 의견이 쇄신책 일 위로 어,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십이 점 사 퍼센트가 그냥 이재명 대표만 민주당에서 대표직에서 물러나면 그냥 자연스럽게 쇄신되고 혁신되는 것이다. 혁신이고 비대위고 이런 것보다 이재명 대표가 간단하게 그냥 물러나기만 하면 된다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박찬종 변호사, 윤영찬 민주당 의원도 비슷한 취지의 얘기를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여기서 뭘 혁신하겠다고 하느냐?
네.
답은 간단하게 하나 있어요.
네.
간단하게. 이재명 제거. 민주당의 우선 국회의원들 이재명 빼고 백육십칠 명이 과반수 이상이 이재명 지지하고 있나?
네.
안 한다면 그걸 물러나게 해야지.
음, 네.
그게 혁신이지.
아, 예.
본인의 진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언젠가는 판단을 할 건데 네. 그러나 그 판단의 시점이 너무 늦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한민수 대변인님, 당 안팎에서 이재명 대표 사퇴하면 그냥 혁신 가볍게 간단하게 끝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여론조사 결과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네. 뭐 어떤 여론조사든 물론 뭐 저 여론조사를 제가 깊이 들여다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뭐 저런 조사했다는 것도 몰랐는데 들어가가지고 이제 무슨 뭐 표본이랄지 모집단도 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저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는 뭐 저것도 우리 저 조사에 뭐 여러 가지를 따지지 않더라도 국민들 여론이 반영됐다면 무겁게 또 새겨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네.
다만 이제 뭐 좀 전에 이제 그 영상에 나온 분들도 계시곤 한데 저는 <laughs> 저런 인터뷰 볼 때마다 아, 기승전 이재명인데 이재명 대표가 세긴 세구나 그런 생각도 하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이랄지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그런 것들이 어, 국민들로부터 더욱더 호응을 받거나 아니면 그게 대세적인 의견이라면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랄지 어, 당 지지율이 뭐 그렇게 낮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재명 대표 개인 어떤 어, 지도자로서의 지지율이랄지 이런 것들이 유지될 수 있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다만 이제 저런 여러 가지 목소리 나오기 때문에 어제 이제 우리 당이 혁신위원장 인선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혁신위에서 혁신위에 전격, 전적인 권한을 줬습니다.
음. 음.
뭐 당내 의원들도 지금 뭐 친명 비명할 거 없이 거기에 대해서는 모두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국민들이 원하시는 당의 쇄신과 또 바뀌는 모습, 최근에 일련의 어떤 불미스러운 일들을 모두 이제 처리하고 쇄신하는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뭐 혁신위 얘기 나왔으니까 혁신위원장 새롭게 선임된 혁신위원장 소개 바로 해드리죠. 세계일보 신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은경 한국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선임이 됐는데 민주혁신기구 수장에 김은경 앉혔다. 원칙과 개혁 성향의 어, 사람이다. 뭐 대부분 이렇게 표현들을 하죠. 문재인 정부 금감원 부원장을 지냈고 이래경 낙마 열흘 만에 인선이 됐고요.
강남의 주택을 두 채 보유하고 있는데 이건 큰 문제 없다라고 민주당 지도부가 결론을 내린 것 같습니다. 어, 남편과의 사별로 아파트가 이렇게 물려받은 점 등을 고려했을 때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내부적으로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권에서는 뭐 혁신위원장 할아버지가 와도 민주당은 혁신이 안 될 것이다. 앞서 여론조사 보여드렸듯이 이재명 대표가 사퇴하지 않으면 그것 또한 아무리 해봐야 혁신은 안 될 것이다라는 지적입니다. 자, 그리고 혁신위원장 후보가 세 명이었는데 그 후보군을 좁혀가는 과정에서 이러저러한 당내 불만들도 튀어나왔다고 하는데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김태일 교수님에 대해서는 애초부터 그냥 이름만 올라갔지 검토 대상에서는 배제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그 비명계에서 밀었던 사람은 김태일 교수가 맞고요.
그잖아요. 이분은 뭐 당파를 가리지 않고 어, 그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 이렇게 고쳐야 된다 뭐 가감 없이 아주 신랄하게 말씀하신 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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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비명
혁신기구의 장을 서, 선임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일도 모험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 음. 어, 안전판을 만들려고만 하는 거 아니냐. 자기를 지지하고 좋아하는 주는 사람만 음. 앉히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논란을 거듭되는 게 음. 이재명 대표 스스로의 리더십이 무너져가는 과정인 거죠.
윤희석 대변인님 어떻습니까? 이 김은경 교수 어, 뭐 혁신위원장으로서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시는지요?
일단 혁신위원장 하시려는 어떤 조건들이 있는데 어떤 뭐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든지 어, 그런 부분은 뭐 합격점을 받을 수 있다고도 보지만 중요한 건 혁신을 하려면 당사정을 좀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이분이 과연 정치 영역에 특히 민주당 사정에 정통한 분이냐는 점에 대해서는 어, 의문이 있는 걸로 보이고 방금 화면에도 나왔지만은 이재명 대표와 별로 가깝지 않은 당내 비주류 쪽에서 주장하는 것은 당내 사정을 정말 잘 아는 그 다른 후보 어, 김태일 교수 예를 들어서 그분이 하시는 것을 되게 원했다는 거죠. 그 얘기는 당 사정을 잘 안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네.
당 사정을 알아야 혁신을 하려도 어디를 혁신을 해야 될지 정확히 짚어서 할 수 있을 텐데 어, 이재명 대표 측 입장에서 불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결과를 낼 수 있는 분에 대해서는 비토를 하고 그렇지 않은 그냥 겉으로 보기에 혁신을 할 수도 있는 분이라고 그냥 여겨지는 분을 선택한 거 아니냐 하는 비난에서는 어느 정도 자유롭기 어렵다. 어, 이렇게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어제 인선 이후에 이제 여러 기자분들로부터 얘기도 듣고 이제 또 기사를 보니까 이제 금융위 부원장을 하셨기 때문에 금감원 부원장, 예, 금감원 부원장 하셨기 때문에 그때 이제 삼 년 임기를 채우면서 어떻게 일을 했는지를 그런 기사도 떴더라고요.
네, 금감원 부원장. 예.
보니까 금감원에 있는 직원분들도 상당히 그 과단성이 있고 원칙주의자지만 본인 결정에 대해서 어떤 추진력이랄지 이런 걸 높이 평가하더라고요. 지금 정부의 금감원 직원들이니까 좀 믿을만 하겠죠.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천십오 년도에 문재인 대통령이 대표 시절에 새정치민주연합에서 당무감사위원을 했기 때문에 민주당 사정을 모두 모른다고 할 그렇게 없죠.
네. 어, 예. 전혀 모른다고 볼 수는 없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인선이 이제 좁혀진 뒤로도 많이 길어진 거는 지난번 일도 있었기 때문에 보다 많은 정말 뭐 지도부뿐만 아니고 많은 의원들이 모두 수긍할 수 있는 분을 찾자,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께 내놓자 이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일부 의원들께서 이제 뭐 김태일 전 총장님 얘기하는데 그분이 또 이력 때문에 여러 군데 이제 뭐 활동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이력 때문에 지금 민주당 혁신위원장을 맡기는 좀 그렇지 않느냐는 의견들이 또 당내에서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지도부가 모두 고려했다는 말씀, 그리고 개혁주의자이자 원칙주의자고 당도주 말고 여러 가지 뭐 행정 능력도 갖췄다 이런 평가 드리고 싶습니다.
고려했다. 음. 알겠습니다. 어, 뭐 좋은 말씀 많이 하셨으니까 지켜보죠. 얼마나 혁신하는지 어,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